안녕하세요, 이영민썬팅입니다. 오늘 시공한 차량은 테슬라Y RWD 차량으로 한 달에 20대 이상 입고되고 있는 차량입니다. 전면 레이노 35%, 측 후면 15% 시공해 드렸고요. 마이크로 엣지 플러스 shaving 처리해 드렸습니다. 후면도 먼지 없는 시공 깔끔하게 잘 되었고요. Shaving 처리해 드렸습니다. PPF는 생활보호 패키지 PPF 4종 플러스 B pillar 손재단으로 깔끔하게 해드렸고요. 마감 처리 완벽하네요. 시공 시간은 총 3시간 소요. 고객님 골프 치러 갈 때 즐거운 라운딩 될 것 같습니다. 안전운전 하세요.